포스코 퓨처엠부터 봅시다. 이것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요. 공매도 세력들이. 보시면 <clears throat> 오늘 공매도가 구십구만 주 거래됐는데, 음, 이거 집계는 조금 틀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공매도라는 것은 저 장 끝나고도 집계가 좀 됩니다. 그래서 좀 틀릴 수도 있고요. 하지만 거래량 제가 이제 끝나자마자 이제 긁어서 이제 업데이트 한 건데 이제 백만 주 가까이 거래됐고요. 지금 백만 주 좀 넘었네요. 시간에서 거래되니까. 육만 팔천 주가 공매도, 육 점 구 퍼센트가 공매도였습니다. 오늘. 무슨 얘기냐? 최근에 이제 극심하게 십 퍼센트까지 늘었다가 오늘은 좀 줄었고요. 오늘 거래량도 급, 급증했죠. 어, 그래서 공매도 잔고 한번 보시면 최근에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 시작을 했는데 뜨끔한 거예요. 오늘 또 뜨끔했다. 음, 외국인 보유지분은 그대로고요. 오늘 골드만삭스죠. 포스코퓨처엠. 자, 호가창에 오늘 안 나왔네. 매도창에. 이제 공매도 무서워서 못 치는 거지. 오늘 안 나왔죠? 여기에 골드만삭스가 나오면 공매도 또 치는 거예요. 공매도 또 치는 건데 오늘은 겁나서 그런가 쑥 들어갔네. 안 나왔습니다. 집게 여기. 그래서 <coughs> 나왔어도 이 오 위권 이내 밖으로 들어갔겠죠. 음. 공매도도 좀 겁먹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포스코 퓨처엠도 외국인들이 많이 판 종목이죠. 올해. 보시면 포스코는 아까 말할 것도 없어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외국인이 구백억, 기관이 이천육백억 이 정도 팔았는데 여러분 POSCO홀딩스 보면 놀라실 거예요. POSCO홀딩스 보면 봅시다. POSCO홀딩스. 아유, 여기 이게 영타하고 같이 섞여 있으면 이렇게 된다. 자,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오늘 백이십만 주 거래됐는데 음, 육 점 칠 퍼센트예요. 공매도 오늘 많이 늘었어요. 아침에 공매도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죠. 주가가 아침만 해도 눌렸다. 근데 오후에 밀렸어요. 공매도가 개인한테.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도 여러분들 주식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후 들어서 급등을 했어요. 아, 지금 오 퍼센트 급등했죠. 그 다음에 공매도 잔고 보시면 여러분들 놀라실 거예요. POSCO홀딩스 같은 경우는 아이고, 화면이 자꾸 넘어, 자, 좀 이해해 주시고, 자, 백사십만 주가 공매도인데 지-, 외국인 지분이 오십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어요. 뭐 얼마나 팔아졌겠다는 얘기예요, 외국인들이. 그 다음에 공매도 비율이 지금 일 점 칠 퍼센트, 금액으로는 팔천오백억. 아까 포스코 퓨처엠이 한 오천억 이렇게 되거든요. 둘만 일조 사천억 원이에요, 공매도가. 물론 한때 전성기 때 에코프로만큼은 안 되는데, 하여튼 지금은 금액적으로 상당히 거의 높은 레벨이다. 그 다음에 올해 얼마 정도 팔았냐면, 올해 외국인이 팔조 칠천억, 그 다음에 기관이 일조 이천억. 이걸 다 누가 샀냐면 개인이 샀습니다, 여러분. 공매도가 지금 전쟁을 펼치는 거예요. 그것도 작은 전쟁이 아니에요. 십조의 쩌리 전쟁이 붙었어요. 근데 지금 드디어 공매도가 밀리고 있다. 왜냐하면 그렇게 공매도를 때리는데 주가가 안 밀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이시죠? 주가 차트 보이면 여러분 주가가 밀렸나요? 최근에 주가가 엄청나게 약세해 있잖아요. 주가 밀렸어요? 안 밀렸죠. 이 얘기는 뭐냐? 공매도 약발이 안 먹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좀만 밀어붙이면요, 개인이 거래량 실어서 이것도 한번 숏 스퀴즈 한번 또 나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처럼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제가 이제 예시를 포스코하고 포스코 퓨처엠만 얘기했는데 그 외에도 가능성 있는 종목들이 여러 있습니다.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정말 흉악한 놈들이에요, 이게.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 지분을 삼십 퍼센트를 팔았어요. 지분을, 포스코 지분을. 응? 오십 퍼센트가 넘던 지분을 이십팔 퍼센트까지 줄였단 말이에요. 작정하고 한 거죠. 근데 주가가 안 빠지고 올랐어, 몇 배. 지금 롱숏 펀드, 공매도에 가장 적극적인 게 홍콩계 펀드인데 이참에 아주 몇, 몇 개 부도됐으면 좋겠어, 제가 볼 때는. 이, 이 포스코, 포스코나 POSCO홀딩스, 아니면 제가 어제도 올렸지만 LG화학 같은 거, 얘는 아직도 비실비실한데 이것도 조만간에 터질 수 있습니다. 이런 쪽에서 하나 파산을 시켜야 돼, 공매도. 그래야 정신 차려. 우량주는 공매도 안 치게끔. 아니 뭐 이마트 이런 거 치는 건데 뭐라고 안 는다고 했잖아요. 왜? 그럴만 하니까 공매도 칠만 하잖아. 실적도 안 나오고. 뭐 팬오션 이런 것들. 오늘도 일 등이거든요. 팬오션 같은 거의 일 등이야.
아, 뭐 얘들 치는 거 누가 뭐라고 해. 공매도의 순기능이지. 근데 이런 애들 치는 거 이해가 안 간다는 거지. LG화학, 포스코홀딩스니, 포스코퓨처엠이니 이런 걸 왜 공매도 치냐고. 현대차니 기아차니 이 미친놈들이. 힘을 합치면 박살낼 수 있다는 거죠. 충분히.